하면서 마지막 김민철까지 가게 될 것인지 아니면은 박상현 선수에게 저지당할 것인지 경기 시작합니다. 자, 다빔님이 삼천칠백십팔 번째 가족이 되신 가운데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친구랑 같이 흐뭇해하세요. 예, 어그로만 안 끌고 우리 하시면 다 소통하고요. 서로서로 좋아질 수 있습니다. 자, 어쨌든간 자, 박상현 선수가 저는 지금 현재 이 경기의 포인트는 박상현 선수라고 생각해요. 많은 분들은 박성균, 뭐 해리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저는 박상현 선수라고 생각합니다. 시즌 초반에 어, 저그팀에게 많은 또 승리를 안겨주는데 일 등 공신이었거든요.
네. 어, 실력적으로는 사실 많은 분들에게 그래도 어느 정도 입증을 한 에, 선수이기 때문에 어, 본인의 기량만 제대로 나온다면, 물론 상대가 박성균 굉장히 어려운 상대긴 합니다만은 어, 박성균, 박, 어, 박상현이 어, 꼭 못 이기라는 법도 없고 예, 충분히 이길 수 있는 자질을 갖고 있는 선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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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상현 선수의 성적을 한번 볼게요. 박상현 선수가 종족 최강전에서 이제 김태형 선수를 상대로 일 승을 거둔 거 말고는 박상현 선수가 대테란전의 승률이 오십오 점 삼 퍼센트. 어, 프로토스전 성적이 제일 안 좋은데 그나마 어, 절반 이상의 승률을 보여주고 있는 게 대테란전입니다. 스폰 경기 오월 스폰 경기가 가장 이제 최근에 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종최전에서는 박상현 선수도 테란전 무패예요. 이 승.
오.
근데 박상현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네.
박상현 선수가 오버풀 한번 해볼 만도 하거든요.
예.
오늘 박성균 선수 컨셉이요.
예.
네.
입구에다 계속 서플라이 하나 지어놓고 계속 생더블 하거든요.
와.
생더블이에요.
어, 예.
이게 아.
그래서 오늘 박성균 선수가 계속해서 입구에 서플 달랑 하나 지어놓고 계속 생더블 하니까 기습적인 오버풀 한번 해보는 것도 괜찮다고 보는데, 아, 일단 오버풀은 아니고 박성균 또 생더블 하잖아요.
예. 예.
예. 야, 이게 지금 박성균 선수가 컨셉을 제대로 잡은 게 뭐냐면요. 이러면 지금 삼 연속 땡더블이거든요.
예.
다음 겨-, 다음 경기 하는 선수까지 영향이 와요. 만약 이 경기 또 넘어가게 된다면.
그러니까 보통 예전에 그 팀, 어, 게임단에 들어가 있을 때 저그 선수들이 테란 생더블 보잖아요.
예.
그럼 일단 욕부터 하고 봤어요.
그렇죠. 예.
좀 후배들은 선배들이랑 연습 경기 할 때 생더블 못했습니다.
예.
자꾸 선배들이 욕하니까 어? 말도 안 되는 빌드 쓴다고.
자, 그런데 박상현 선수가 spawning pool이 현재 있나요? 아까 없었던 걸 없죠?
없죠. 예, 지금 overlord로 확인하고 노스포 삼 hatch인데 어, 열한 시 쪽에다가 hatchery를 올려줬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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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캡틴님 그 책임 준 건 저입니다. 제가 직접 줬어요.
네.
제가 지금 매니저까지 같이 하고 있습니다.
<laughs> 테란 생더블이랑 저그의 타스타팅 no spawning 삼 hatchery는 일단 느낌 자체가 틀리거든요.
예. 예, 예.
그렇죠.
<laughs>
확실히 박성균 선수가 어떤 이 컨셉을 좀 잡고 나온 것 같고, 어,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와, 선가스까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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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스씨비가 에스씨비가
와, 그리고 성가스까지.
예, 이 친구도 역시 만만치 않습니다.
어, 예.
신인의 자세, 패기로는 지지 않겠다.
오, 오, 오.
예, 일단 다- 어, 앞마당이, 어, 저글링이 안 오고, 어, 그렇다면 앞마당일 것이라고 확- 확신을 하다 보니까, 예, 앞마당까지만 보고 체크해주는 모습이고요.
안 들어, 깊, 깊게 안 들어갔어요. 예, 예. 예, 예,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리고 한시 쪽으로 갑니다.
박성균 선수가 정찰을 통해서 타스타팅 hatchery 핀 거를 알아야 돼요.
예. 예.
그렇죠. 그, 이게 만약에 들어가서, 어, 본진 안쪽으로 들어갔는데 lair가 눌려 있고, 아, lair는 안 눌렸겠네요.
예.
이러면 타이밍상. 예, 혹시나 그랬으면 완전히 속을 수 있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이러면은 어, 좀 타이밍이 이상한데라는 생각을 할 겁니다.
예.
예, 어딘가 hatchery가 있겠구나라는 생각도 좀, 어, 할 수 있고요.
일단 hatchery가 없는 거를 눈으로 봤으니까 어, 이제 스타팅을 한번 가보겠죠.
예, 예.
네, 구석까지 한번 가보고 어, 구석에도 hatchery가 없네.
네.
그럼 스타팅을 무조건 의심을 해야 되는 박성균입니다.
예.
자, 어, 그리고 아, 야, 페이크까지 넣었어요.
자. 고.
야,
저거는 페이크라기보다는 어, 앞마당과 본진에 lair가 없잖아요. 그 박성균은 안 봐도 알아요. 아, 너 starting hatchery 폈구나.
예, 예.
지금은 lair가 올라가고 있을 때여야 되거든요.
근데 안 올라가고 있어요.
예, 그래서 앞마당까지 확인을 분명히 해볼 텐데,
이상하지.
네.
어, 저 박성균은 별 생각 없을 거예요. 뭐, 어, 본진에 lair가 없어?
박성균이요.
그럼 앞마당에 가고 있겠지.
예.
어, 그럼 앞마당을 봤는데 앞마당에도 없네? 그럼 스타팅 먹었구나. 그냥 자연스럽게 알게 될 거예요.
음.
네.
지금의 페이스라면 알겠죠.
근데 이게 또 생각을 해봐야 될 게 있는 게, 예전에 그 에이에스엘에서 이제동 선수가 히드라 러쉬를 한 적이 있거든요.
예.
이런 상황에서 그런 플레이를 만약에 또 생각을 한다면 조금 꼬일 수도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에스씨비로 가서 눈으로 확인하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자, 어쨌든 박상현 선수도 지금 좋은 거죠?
네, 박상현 선수 입장에서는 어, 나름대로 어, 부유하게 할 수 있는, 예, 최대한의 부유함을 유지를 하는 거고요.
예, 예, 예.
이러면서 spire.
Spire tech. 말하자면 이제 충분히 제반사항은 만들어놨으니까 자신의 어떤 전술에 의해서 경기를 좌우할 수 있게 됐습니다.
네.
근데 아직까지는 지금 스타팅을 모르고 있는 것 같거든요.
아직까지. 예. 예.
그래서 지금 발업된 저글링도 에스씨비로 또 확인을 했고, 예, 일단은 만약에 박성균 선수가 눈치를 챘다라면은 저 마린 메딕 스타팅으로 올라갈 겁니다.
예. 그렇겠죠.
본진 한번 슬쩍 가봤다가 없네 이러면 스타팅까지 한번 가볼 텐데 아직까지는 눈으로 본 건 없어요.
예. 예.
네.
자, 지금까지 잘 풀어나오고 있는 두 명의 선수입니다.
일단은 저 타스타팅 해처리를 폈을 때는 어, 투바락 아카를 해서 마린 메딕 진출을 해가지고 sunken을 강요를 시켜야 돼요.
예.
네, sunken을 강요를 시켜야 되는데 지금 타스타팅에 sunken이 하나도 없고 앞마당에 sunken 달랑 하나 있다.
예.
야, 이러면은 이거 박상현 선수가 나쁠 게 지금으로선 단 하나도 없어요.
그렇죠. 나쁠 게 없어요.
그러니까 저는 생각드는 게 속았다라고 생각을 좀, 예, 좀 하거든요.
박성균이?
지금까지는. 그러니까 지금은, 지금은 우, 움직임을 보고 좀 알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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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까지, 어, 지금부터는. 근데, 어, 초반 상황에서는 제가 봤을 때 조금 속았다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다시 한번 스캔을 뿌려봅니다. 열한 시 쪽은 아직 안 뿌려봤고, 심증, 열한 시 스캔? 아,
아, 뿌렸네요.
제발.
예, 이제 맞네요.
스캔, 스캔, 스캔. 이제 봤어요.
아, 박성균 선수가 이제 아차 싶을 거예요.
지금 봤어요. 지금 봤어요. 지금.
예.
아, 그러니까 아차 싶을 것 같아요. 말씀하신 것처럼 약간 박성균 선수가 속은 듯한 느낌이 듭니다.
근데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진행이 되면 박성균 선수가, 박상현 선수 나쁠 게 진짜 단 하나도 없어요.
예? 없어요, 없어. 그 심리적인 압박만 아니라면, 예,
그리고 삼 barrack의 테크는 마린 메딕 함부로 잘못 나왔다가 만약에 뮤탈한테 잡아먹히잖아요. 그럼 답도 없어요.
망하는 거죠, 그냥.
예, 그래서 압박도 없기 때문에 박상현 선수는 지금 마음이 편해졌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박상현이 부유할 수 있는 플레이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어, 상황 자체가 저는 괜찮다고 보-, 괜찮다고 보고요.
예? 그렇죠.
박성균이 좋은 점은 그래도 테란이 테크가 빠르다는 거. 예, 그렇다면 테크가 빠른 걸 어떻게 활용해야 되냐. 일단 bionic이 잃으면 안 돼요. 절대로 bionic을 잃어서는 안 되고, 추가적으로, 어, vessel이라든지 뭐 이런 테크 유닛이 나왔을 때 그 한 방을 얼마나 잘 활용해 주느냐가 가장 중요해 보입니다.
예, 예, 예. 예. 네. 근처 구석에 파이어벳.
근데 삼 barrack tech이기 때문에 마린 숫자를 절대로 잃으면 안 됩니다.
예.
근데 어, 지금 박상현 선수도 저글링 많고 mutalisk 있고 그리고 언덕을 끼고 있기 때문에 저 마린 메딕 한번 잡아먹을 만 하거든요.
그렇죠.
저글링이 일단 슬그머니 마린 옆구리 쪽으로 다가서고 있습니다. 뮤탈리스크는 반대 빠져 있고요.
네, 그리고 열한 시에 이미 드론이 다 붙어있는, 그러니까 한 삼 해처리가 열한 시에 애초에 펴져 있었던 상황이다 보니까 어떤 자원적인 뭐 가스적인 이런 부분들이, 어, 압박이 없었거든요.
예, 예. 전혀.
박상현 선수도. 그래서 럴커 생산도 본인이 원하는 만큼 나올 거고, 테크도, 어, 본인이 원할 때 지금 올려줄 수 있어서 뭐 컨트롤 실수에 의해서, 예, 뭐, 예, 저, 어, 괴멸당하지 않는 이상은 굉장히 잘 풀어가고 있어요 지금.
그렇죠, 그렇죠. 실수만 아니라면.
아, 박상현 선수도 좀 적극적으로 mutalisk를 움직일 만도 한 게, 어, 마린이 계속해서 저기 나와 있고 숫자도 별로 안 되거든요.
예.
한 번만 잡아먹어 주거나 이제 저, 어, 충분히 잡아먹을 만한 병력이고 마린이 공업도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예, 괜찮은데 지금 박상현 선수가 너무 지금 겁을 먹고 예, 플레이를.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런 판단을 하느냐가 중요한 거잖아요. 압박감 때문에 아 이거 덮쳤다가 내가 병력이 소진되면은 역으로 당할 수 있는데라는 공일업 됐어요 이제.
그렇죠. 어, 약간은 좀 안전하게, 어, 그러니까 무리해서 혹시나 죽으면은 내 멀티가 밀릴 수도 있다 보니까 그냥 본인도 부유하니까 안전하게 가자, 약간 이런 생각을 박상현 선수는 계산을 낸 것 같아요.
안전하게. 응, 응, 응. 예.
보통 연습 경기였다면은 저런 실수 안 했을 거예요.
그죠.
그렇죠?
한번
예.
예, 저런 실수라기보다는 좀 공격적으로
해보겠지.
공격적으로.
했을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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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텐데 아무래도 결승이다 보니까 예, 부담감에 이은 이제 좀 긴장감이 오는 게 아닌가.
오, dropship. 그거 말고는 해석이 안 돼요.
자, 그러면서 자, 그러면서 열한 시 vulture. 아, 이런 거. 결국은 네, 이 선수들의 차이를 만드는 것들이 뭐 큰 전투도 있겠지만 요런 사소한 걸로 시선 한번 끌어놓고 저그 흔들리기 시작하면은 이제 예, dropship까지 또 가거든요, 지금.
아, 그렇죠, 그렇죠. 예, 맞아요. 흔들리기 시작하면.
저 열한 시에 vulture는요, mutalisk 와라 이거예요.
예, dropship 가죠.
예, mutalisk 오면 나 본진에 dropship 갈게.
아,
예,
예.
진짜.
이거거든요.
이게 바로 차이입니다.
와. 예.
클래스라는 거를 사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진 않았는데.
아, 박성균 선수도 이거 오버하는 것 같거든요.
자, 뮤탈이 있으면은
예, 지금 mutalisk가 있기 때문에 저거는 또 아닌 것 같은데 어, 일단 잘 막아요.
오! 어? Dropship 병력 정리됐고 여기 병력 정리됐습니다.
어, 자, 양, 오, 박상현도 양쪽 잘 막았어요.
오! 오!
자, 드론 피해가 좀 어느 정도 있나요, 지금 열한 시? 어, 드론도 많이 안 잡혔네요.
어, 많이 안 상했어요.
예,
예.
어?
박성균 선수의 마린에 좀 허세가 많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게, 이게 또,
예.
예.
어, 저그가 훨 좋아지는데요. 그럴 수도 있겠습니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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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박성균의 그녀에게 보여주기 위한 그런 허세.
예.
마린의 허세가 들어가 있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요.
마린은 항상 겸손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전태규가 그때 차에서 내렸으면 안 됐어.
체력이 없기 때문에. 예.
그렇죠.
모양이 더 빠지는 거죠.
의식을 했어요.
예.
예.
예, 의식을 하면 안 돼요. 게임만 생각해야 됩니다.
자, 이러면서 레이, 어, 삼 barrack 이후에 late mechanic이거든요.
이레디. 예, 예. 예.
예, 이렇게 되면은, 어, bionic을 더 생산을 안 한다는 소리거든요. 자, 어, 당분간은 이제 조금 생산을 하다가 빠르게 전환을 한다는 소리인데, 박, 어, 오히려 박상현 선수에게도 이러면은 빠르게 사가스를 먹을 수 있는 시간이 좀 주어질 수 있고요.
예.
canal을 좀 빠르게 뚫어주는 게 필요해 보이는데,
어, 그러니까 지금 canal이 안
그,
예, canal을 너무 늦게 하는 것
뚫려 있네요.
그러니까 육로로, 육로로 걸어다니고 있는데
같아요.
근데 저그가 테란전에 해법을 찾은, 해법을 찾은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저 canal이었는데
커널 없네.
어,
canal이 아직 안 뚫려 있으면은 육로로 와야 되거든요.
여기 뚫리고 있네요. 이제 이제 열한 시 쪽에 뚫리기 시작합니다.
예, 이제
자, 일단 수비를 하고 있는 박상현 선수. 아직은 들이닥치지, 들이닥치지 않고 있는,
박상현 선수가 저 mutalisk만 계속해서 살려놓는다면요, dropship도 dropship이지만 테란의 스타팅 멀티 견제 이렇게 좋아져요.
예, 기동성.
예, 어, 어, canal.
예, 딸려 나왔고요. 딸려 나왔고요. 커널 뚫린 대로 lurker 다가옵니다. 자, 일단은 vessel 올라오는 시작입니다.
자,
박성균 선수.
아, 이거 올라오면 안 되거든요, 마린 메딕이.
어?
아, 이거 마린 메딕이
어, 근데 canal에 왜 유닛이 안 나오죠?
커널은 뚫리는데 거기서 유닛이 쭉쭉쭉쭉 나 이제 나옵니다. 이제 나옵니다.
예, 유닛. 예.
그리고 드론 병력 잡아먹고 있는 박상현 선수.
아니, 이게 <laughs> 지금 재밌는, 네, 재밌는 상황인 게, 박성균 선수가 어, 이 뚫렸네 하고 들어가면은 <laughs> 잡히고, 예, 뚫렸네 맞지?
드론 병력 잡아먹고 있는 박상현. 예. 예, 그렇죠? 안 뚫리고.
그러니까 미끼를 던진 것처럼 어,
어, 어. 예, 예.
아,
뚫렸네
손, 손이,
mutalisk 빼야죠.
하고, 예.
mutalisk 빼야죠.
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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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이. 예, 예.
예.
아, 지금 박상현 선수 정신없는 건 맞아요.
예, 지금 one medic 사, 아, 사 medic one marine이에요.
어, 삼 medic one marine.
예.
<laughs>
네, 박성균 선수가 어, 여성을 좀 많이 좋아하네요. 마린 하나에 사 메딕.
이게 박성균이 그러면?
네, 저게 박성균이죠.
네, 그렇죠.
처치 사.
네.
어.
네.
의저항이래. <laughs>
자, 이러면서 박상현 선수도 어, 막고 있으면서 동시에 네 번째 멀티도 빠르게 좀 가져가줘야 되는 필요가 있거든요.
예, 예, 예.
지금 어, 계속 상대에게 언덕을 조금씩 내주다 보니까 드론 자체가 뭐 바글바글하게 붙어있는 것도 아니고 추가적인 어떤 추가 멀티를 가져가고 있지도 못해서 했던 상황이니까 빠르게 멀티 가져가고 테란이 멀티하는 것을 좀 견제해 줄 수 있으면 좋습니다.
예. 예. 네. 자, 일곱 시 쪽에 멀티하기 시작하고 있는 박성균 선수 테란.
네, 지금 어, 박상현 선수도 뮤탈리스크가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안 되고요.
예.
그리고 지금 저글링 럴커들이 좀 뛰어다니면 좋은, 좋을 만한 게 박성균 선수 지금 멀티 세 개를 동시에 시도했거든요.
네.
그렇죠.
저건 진짜 좀 도둑놈 심보라고 봐도 될 만한 게, 예, 멀티 연속 세 개는 좀 아니거든요, 박성균도.
어. 예, 우, 움직입니다. 그래서. 어, 그래서 가요?
예, 이건 아주
오, 야, 이런 거
적절하게 시기적절하게 갑니다.
좋아요, 지금.
예.
굉장히 좋죠.
예.
이러면은 주도권을 적어도 가져갈 수가 있거든요. 시선을 뺐기 때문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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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어, 야, 근데 예.
박상, 박성균 선수의 수비 에스씨비 이동 중.
지금 박상현 선수가 가스를 뮤탈리스크에 한번 더 투자를 했었는데 뮤탈리스크가 조금은 아, 더 찍네요, 뮤탈을.
예.
지금 뭐 뮤탈리스크를 찍어서 뭐 알까기를 통한 뭐 vessel 격추 이런 게 잘 이루어졌으면 몰랐을까. 지금 vessel도 그대로 살아있고요.
예.
예.
그리고 지금은 뮤탈리스크를 중간에 찍어서 이 뮤탈로 아무것도 못했다. 그럼 오히려 손해입니다. 그래서 뮤탈로 여섯 시를 치든, 어, 일곱 시 앞마당을 치든 일단
치든
네.
괴롭혀야 돼요.
dropship 지나가는데 그것도 잠깐 놓친 것 같고요.
아, 이게 vessel이 vessel을 줄여주지 못했는데 뮤탈을 쓰는 것은 어, 굉장히 큰 리스크를 갖고 플레이를 하는 거거든요.
예. 자, 그래서 뮤탈리스크 여섯 시를 일단 치기 시작하고 있는 박성, 아, 박상현 선수. 그렇다 박성균 선수의 반응 일단은 vessel이 몰려옵니다. Vessel이 레디. 얼마만큼 빨리 빼느냐, 빨리 빼느냐. 비벼지고 있어. 비벼지고.
어,
어, 손 들어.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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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아, 자, 손.
아, 이게 확실히 평소보다는 손이 꼬이는 것 같기는 하네요.
아, 맞아요. 긴장돼요.
예.
긴장되죠.
아, 그리고 dropship까지 오는데 이것도 못 봤.
아, 이러면 또 많이 흔들리죠.
예, 엄청 흔들리죠, 이러면. 예.
저거는 그냥 멀티를 돌리기 위한 눈속임이에요. 예, 시간벌이용인데 이 시간벌이용이 이렇게 시간이 끌린다. 그럼 박성균은 좋은 거고 박상현은 가면 갈수록 안 좋아지는 거죠.
예. 그러니까 약간 지금 시간이 십사 분 대 오면서 박서, 아, 박상현 선수가 약간 스턴에 빠진 건 아닌가.
네.
무의식적으로 손이 움직이는 거지. 판단이 지금 잘 안 될 수가 있어요.
그렇죠.
지금 vessel이 안 죽고 있는데 뮤탈리스크가 계속 돌아다니거든요.
말이 쉽지가 않습니다. 그게. 예, 예. 예.
여러분 생각만큼 그게 쉬운 게 아니에요, 이게.
물론 어, 이런 플레이를 통해서 테란이 어떤 발전을 하는 거를 저지를 해준다는 생각은 좋은데, 이 플레이가 바탕이 되려면 본인의 멀티가 일단 안정화가 확실하게 돼야 됩니다.
예, 예. 이레디 떨어지겠죠?
드론도 잘 붙어있고 어, 이 mutalisk 활약을 통해서 자원 세이브가 되고 추가적으로 late mechanic을 상대로 할 수 있는 어떤 뭐 defiler, lurker 혹은 드랍 이런 것들이 좀 개발이 되고 그 이후에 ultralisk까지가 전환이 돼야 되는데, 지금은 계속 mutal은 mutal대로 이르면서 가스 mutal로 쓰고 있죠.
예. 예.
어, 네 번째 멀티가 좀 늦게 늘어나면서 드론 자체도 어, 바글바글하게 붙어있는 상태도 아니고 어, 확실히 박성균 선수의 어떤 움직임에 의해서 좀 끌려다닌다는 느낌이 좀 있습니다.
예. 인구수 차이도 많이 나는데 백칠십 대 백팔.
이제 박상현 선수는 이제 저글링이라도 막 뛰어다녀야 됩니다.
예.
저글링이라도 뛰어다녀서 맵에 있는 모든 뭐 마인들을 지운다든지. 아, 이 vulture 들어가면은 또 드론 피해보거든요, 이거.
또 휘둘리죠. 또 휘둘리죠. Vulture 역할은 그런 겁니다. 휘두르기 위해서.
아니, 드론만 나오네요, 박상현 선수.
일단 생각을 테란이 지금 추가적인 멀티를 가져가니까 그 타이밍에 맞춰서 본인도 드론을 좀 보충하자였는데, 박성균 선수는 뭐 본대 병력이 움직이는 게 아니라 vulture 한 부대 정도만 돌려주면서 상대 드론 찍는 타이밍에 드론을 줄여준다? 그러면 시간과 타이밍 다 뺏는 겁니다.
가스가 박상현 선수가 천삼백 대가 쌓여 있어요.
근데 이게 뭐 드랍으로 시간이라도 끌지 않으면은 박상현 선수 계속해서 끌려다니거든요.
예. 예, 예.
근데 지금 drop up이 뭐 돼 있는 것도 아닌 것 같고, 저 아무것도 안 하면은 이대로 가면은 그냥 암울해요. 지금 드랍이라도 가야 되거든요, 사실상.
예.
그렇죠.
자, 아무튼 예.
아, 돼 있네요.
예, 예, drop up을 하기는 했습니다.
예.
예, drop up을 통해서 이제 일곱, 어, 일곱 시 같은 데를 막 두드려 주면서 본인도 이제 열두 시 먹어주고 이제 울트라 저글링이 계속 센터에 막 돌아다니는 이런 그림이 나와야 되는데, 지금은 뭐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되고 있으니까 좀 답답하겠죠, 아무래도.
예. 그러니까 본인도 그러고 싶지 않은데 지금 막 생각이 잘 안 날 거예요, 아마.
박성균이 확실히 노련하네요. 뭐 지금 어떤 플레이를 할지에 대해서 다 예측을 하다 보니까 지금 우리, 저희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드랍을 좀 해야 되겠다 싶다고 얘기를 드리자마자 vessel로 드랍하는 overlord 찾아서 이레디 걸어주고, 그리고 일곱 시 쪽 그 외곽 쪽 보면은 터렛까지 벌써 공사 쳐놓으면서 어 이미 드랍에 대한 준비까지도 완료해놨거든요.
노련하죠. 예. 예, 예. 대비까지 다 했고 변수를 하나씩 지워나가기 시작하고 있는 박성균 선수입니다.
자, 이제 이거 올라가는데 이거 근데 막는데도 조금 힘들어 보이거든요.
예.
막긴 막을 거예요. 막긴 막는데 이러면서 적어도 멀티가 계속 늘어나야 돼요.
예. 자, 초록색 세 시, 아, 아홉 시 앞쪽으로 올라갑니다.
그렇죠.
Vessel! 일단은 지우개!
아, 이런 거, 예, 절대 이런 걸 당해서는 안 되거든요.
정신없죠. 그럼 더. 더 정신없죠.
자, 뮤탈이 도망가네요.
도망갑니다.
예.
<laughs> 뮤, 뮤, 뮤탈이 도망을.
그래도 드론을 좀 살려주는, 예, 모습을 보여줘야 될 것 같아요. 어, 이거,
그냥 커널에 들어가도 되거든요.
예, 지금, 그러니까, 예,
아,
긴장을 좀 많이 한 것
많이 한 것
예, 예,
같습니다.
같아요.
지금 흔히 말해서 이제
예.
예.
정지가 온 거예요, 지금.
예, 그냥 커널에 드론이 들어가도 되는데 저거를 굳이 육로로 도망갈 필요성이 있었을까?
예.
이러면서 한시에 이제 진출을 한다. 근데 어, 정신을 못 차려서 defiler 같은 게 안 나와 있다. 그럼 이거에 그냥 훅 밀릴 수도 있어요.
예, 아,
어, 어, 예, 인- defiler는 있는데 탱크 숫자에 따라서 화력으로 그냥 밀릴 수도 있거든요.
예, 설상가상이라고 하죠. 근데 한 가지 확실한 건 여러분, 그 페넌트레이스 기간 동안에 박상현 선수 잘했어요. 지금 무대가 무대다 보니까 중압감이라는 거를 지금 박상현 선수가 많이 부담스러워하는 것 같습니다.
아, 손해를 좀 많이 보네요.
많이 보네요.
병력적인 부분에서도.
지금 박성균 선수가 저글링 한 개의 이레디를 걸었었거든요. 탱크에 달라붙은.
네네.
그러니까 박성균 선수는 그냥 계속해서 여유가 있는 반면에 어, 박상현 선수는 지금 여유가 없어요.
예. 예.
급해요, 마음.
시야가 좁아진 것 같아요, 좀. 네. 달려듭니다만 vessel을 떨궈졌고요.
자, 그래도 vessel, 어, vessel은 좀 줄여주는 건 좋고요.
잘, 잘 떨궈졌어요. 예.
예. 자, 자원적인 면에서 계속 손해를 보다 보니까 저그 같은 경우에는 이백을 채울 동안에 어떤 세이브되는 자원도 좀 있어주고, 그리고 울트라가 계속해서 쏟아지는 어떤 단계로 좀 만들어줬어야 되는데 일단은 자신의 앞마당 코앞까지 왔어요.
예.
예.
지금 박성균도 마음 급할 게 없는 게요. 그냥 추가적인 멀티만 끊어도 돼요.
예.
그쵸?
네.
네.
사실상 추가적인 멀티만 계속 끊어줘도 박상현 선수는 알아서 지칠 거거든요. 아, 이거 울트라겠죠?
네.
울트라 드랍 마인과 함께 마인 폭사를 유도를.
자.
자, 일단 울트라.
아, 이것도 깔끔하게 정리를 해놔야 되는 상황인데 지금 박성균 선수는 자원이 보시면 오천, 이천이지 않습니까?
아우, 탱크 너무 많이 남았다. 예, 예, 예.
이거는 뭐 박성균이 어 뭐 피지컬이 딸려서 그런 게 아니라 이백이 차있기 때문에 계속 자원이 세이브되는 거거든요.
예. 예.
예.
자, 지지!
아.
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저그팀에서는 대장 김민철 하나만 남았습니다.